전 질의는 유철환 권익위원장님께 드리겠습니다. 아까 한상석 상임위원에 대한 그 징계 요구 철회에는 12.3 계엄이 불법이라는 그런 반성적 고려에서 나온 게 맞습니까? 저는 아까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엄에 대한 평가는 제가 그렇게 동의를 합니다만은,
그리고 그 불법 계엄이 국민의 권리와 권익을 침해하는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기본권 침해하고 압수수색, 영장 없이 압수수색하고 체포 구금까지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 공직자가 본인 업무와 관련된 거를 불법이다 적법이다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거 다 인정합니다. 저는 결국은,
그거는 중심을 위원장님이 잡아주셔야죠.
예, 저는 근데 거기,
그래서 제가 아까 조성현이라는 그 육군대령 얘기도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 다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국방부는 거기에 대한 포상을 해줬는데 권익위는 그걸 못 해줄 망정 징계를 계속 유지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이고요.
물론 징계는 당연히 철회를 했는데, 예, 그거는,
예. 이 점은 좀 신념을 갖고 뭐 일관되게 해주시기 바라고, 지금 내부 고발이라고 해서 자꾸 내부 입막음을 하거나 그런 지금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게시판도 보면 근데 그 인사에 대한 9월 5일자 특정 직원 승진을 위해서 백지 서명을 요구했다라는 언론 보도 후에 그 직원들 게시판에, 내부 게시판에 반부패와 공정을 떠들면서 정작 내부에서는 부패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비판한 글을 삭제를 했거든요, 곧바로. 근데 위원장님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공정한 인사 등 건전한 공직 풍토 조성은 공무원 행동강령에도 들어있고 부패방지법 8조 2항에도 보호받아야 될 그런 내부 고발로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걸 갖다가 올렸다고 해서 삭제하는 거, 또 고발자를, 뭐 예컨대 제보자를 색출하는 거, 그것은 모범을 보여야 될 권익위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는 행태죠. 이 게시판 다시 원상 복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까지, 예, 게시판이 저렇게 사라졌다는 것도 오늘 지금 처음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예, 알겠습니다. 그거 한번 검토해서 나중에 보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PPT 자료 한번 보시면 이건 부위원장님도 함께 봐주십시오. 지금 아까 존경하는 김남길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거는 약간 공익신고자에 대한 구조금 지급 현황인데요. 지금 이제 실제 지급이 12%에 불과하다는 거, 그 다음에 소송비용 구조금 건수도 지금 너무나도 떨어져 있다는 것이고요. 특히나 2005년도 지금 8월까지 소송비용 구조금 평균 액수가 건당 80만 원입니다. 그 전까지는 건당 한 200만 원이었는데요. 80만 원 갖고 소송 구조할 수 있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현실적인 보상금이라든가 혹은 안내를 통해서 폭넓게 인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잠깐 짧게라도 답변해 주세요.
빚내서 어제 집 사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어제.
이게 제가 보훈 분야가 아니라서 죄송해요.
빚내서 집 사는 게 정상이야.
예.
우리 집은 빚내가 빚
김홍성 부위원장님.
담당이 아니세요?
없이 대출 끼고 동네 아파트 35억짜리 샀어.
잠깐만 시간 좀 멈춰주십시오.
예, 그래서 말씀하신 그 부분이 있어서 치료비의 경우는 200만 원으로 상향을 하고 변호사 비용의 같은 경우에도 80만 원에서 150만 원으로 상향을 해서 시행되어 있습니다.
언제? 최근에. 재산 신고인데 530억. 대출 안 했어, 자기도. 현금이 많은 거지. 대출 끼고 개투자하고.
네, 알겠습니다.
자기 집 마련.
다음 PPT는 이 부패와 관련된 것인데요. 요거 말고 다음 자료화면이요.
공무원들이 무슨 돈이 있냐?
다음.
국정원 공무원들.
이게 이제 조달청 나라장터라고 해서 제가 예전부터 쭉 그 문제를 제기했던 것인데요. 조달청을 통해서 지금 공급되는 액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누가 아세요, 지금? 부패와 관련된 거.
두 분 서 계세요. 같이 부회장님 두 분 같이 서 계세요.
조달청을 통해서 예, 국가가 예산으로 구입하는 액수가 총 얼마인지 아십니까?
아, 그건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80조 정도 되는데, 80조.
예.
여기 자료화면 보시면 지금 나라장터에는 140만 원인데 민간 쇼핑몰에서는 108만 원 정도 됩니다. 이게 좀 독점적인 구조라 나라장터가 굉장히 일반 시중가보다 비싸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저렇게 되는 이유가 마스라고 해서 중소기업 상품이라든가 나라장터에 공급되는 물건을 마스라고 하는 협회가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그 협회에 들어가기 위해서 엄청나게 엄청난 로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 한 10%만 아껴도 8조고요. 20% 아끼면 16조의 예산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패물이 좀 제도 개선을 통해서 정부라든가 국회에 건의할 수 있는 권한이 권익위에 있는 것이죠.
예, 있습니다.
부패방지법 77조에 보니까 나와 있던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검토하고 제도 개선 요청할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확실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보훈부 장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예, 지금 이제 전국 보훈병원별 보훈 대상자 수인데요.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서울, 경기, 강원, 특히나 이제 경기권에 대한 보훈병원이 없고 또 1인당 대상 환자 수가 여기 보시면 506명, 인천보훈병원에는 803명으로 돼 있어서 경기 남부권에 대한 보훈병원 설립의 그런 필요성이 굉장히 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물론 준 보훈병원을 지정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훈 대상자 그 분들한테 여쭈어보면 일반 병원과 보훈병원은 그 치료 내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다르답니다. 전문적인 영역도 그렇고 그것에 대해서 좀 대통령님께 적극적으로 좀 건의를 해주시고 경기 남부권 보훈병원의 필요성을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